안녕하세요. 지엠인테리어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꼭 필요하지만 빠뜨리기 쉬운 사소한 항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집을 인테리어 하면서 사소한 것이니까 알아서 해주겠거니 하면서 지나칠 수도 있는데, 인테리어 업체의 입장에서는 다양한 고객들과 저마다 가지고 계신 가전제품들도 다 다르고 생활 패턴도 다 다른 고객들의 필요성을 말하지 않으면 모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필요한 부분들을 꼭 상의하시고 요청하셔야 한다는 거죠. 이런 항목들이 모든 분들에게 다 필요한 것은 아니에요. 내게 필요한 것만 체크하셔서 요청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인테리어 비용 면에서 보면 크지 않은 비용이고 그 비용 대비 아주 효과적일 수 있으니까 꼭 명심하세요. 우선 첫 번째로 전기 부분입니다. 콘센트의 추가 설치. 소파 근처의 콘센트는 소파에 앉아 충전하면서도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 일반 아파트가 소파 근처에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침대 위치에 콘센트도 꼭 필요합니다. 스탠드 조명이 필요하거나 특히 자면서 폰을 충전하는 경우도 많은데 급한 전화 등이 올 때 쉽게 손이 가는 위치에 있어야 하는데 길게 늘어뜨린 리드선이 있다면 발에 밟히는 등의 불편함이 생길 수밖에 없죠. 아파트마다 다르기도 하지만 벽걸이 티비를 설치하려는 위치에 콘센트나 인터넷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미리 만들어서 이동해 두지 않는다면 티비를 설치하고 이런저런 배선 때문에 보기 싫어지기도 합니다. 냉장고 말고도 공기청정기나 주방 가전제품들의 물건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멀리서 선을 연결해서 온다면 보기에도 거추장스럽고 불편할 수 있어요. 그 적절한 위치에 콘센트가 없다면 요청해 두셔야죠. 예를 들어서 최근의 청소기는 무선 자동 청소기들이 다양해져 가지고 공간을 차지하죠. 어떤 제품은 수도 배관까지 연결해야 하는 제품도 있어요. 그렇게 큰 거를 아무데나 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 청소기들의 위치를 정하고 전기 배선의 위치를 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기저기 마구 만들어 놓을 필요까지는 없고요. 꼭 필요하다 싶은 곳에만 만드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조명입니다. 조명이란 적절한 위치에 있어야 제 기능을 하는 것이죠. 제가 전에 조명에 관해서 설명해 드린 영상도 있었긴 했지만 방등이나 거실의 메인 등은 한가운데 등을 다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다운라이트로 집안 전체에 골고루 분산해서 조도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눈 건강을 위해서는 필수입니다. 라인 조명으로 해서 어느 한 부분만 밝고 다른 곳은 어둡다거나 작은 조명이 여러 개 달린 멀티 조명으로 어느 부분만 밝게 하는 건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니고, 집이 무대나 상업 공간이 아니잖아요. 편안한 내 집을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눈이 편안하다는 게 어두워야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밝을 땐 전체 같이 밝아야 되고 어두울 땐 부분적으로 끄면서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부분적으로 어두울 수 있는 싱크대 상부장 아래의 간접등과 신발장 하단의 조명은 꼭 메모해 두세요. 싱크대는 벽 쪽에 설치되는 가구예요. 조명을 등지고 주방일을 하게 되기도 하는데 상부장 등으로 인해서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벽 상부장 아래에 조명이 이렇게 있으면 예쁘기도 하지만 실용성은 월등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방의 경우 책상 위치에 따라 조명의 위치도 달라져야 하는 만큼 인테리어 업체와 충분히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끔 커다란 벽장이 있거나 시스템장이 있는 드레스룸에는 꼭 센서 등이나 보조 등을 달기를 권장합니다. 항상 벽장이 어두워서 있는 물건도 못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긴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맨날 못 찾기도 해요. 눈에 빤히 보이는 자리에도. 환하면 쉽게 찾겠죠. 그리고 세 번째, 중문입니다. 현관문 앞에 설치하는 중문은 내부의 소리가 현관 밖으로 나가지도 않게 하고 외부의 소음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소음 방지 역할을 하기도 하고 외부의 찬 공기 유입 방지 또는 내부의 냉공기를 이 차적으로 막아주기도 하기 때문에 아기가 있다거나 애완견이 있는 집에서 유용하게 활용되는 품목이에요. 물론 모든 분들이 다 그렇지는 않을 수 있지만 내게 필요한지는 꼭 검토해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실링팬입니다. 실링팬은 선풍기처럼 강풍으로 당장 시원하게 바람을 쏘이는 기능이 아니고 위의 공기를 아래로 밀어내면서 집안 전체로 순환시키는 역할을 하는 기계입니다. 거실 중앙에 실링팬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에어컨을 이십사 도만으로 맞춘다 해도 집안의 공기가 순환을 하면서 작은 방에까지도 시원해지는 효과를 주죠. 그런 전기요금의 절감을 느낄 수 있는 기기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실링팬은 꼭 추천합니다. 선풍기 바람이 싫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부담 없는 공기순환으로 마음에 꼭 들 수 있어요. 큰 평수의 아파트가 아니라면 굳이 방마다 비싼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욕실 바닥의 미끄럼 방지 타일. 집안에서 가장 많은 사고가 욕실에서 발생이 됩니다. 남의 욕실 사진만 보고 예쁘다는 이유로 벽 타일과 같은 바닥 타일을 하신다거나 청소하기 어렵다고 맨질맨질한 타일을 바닥 타일로 하면 만에 하나 아주 위험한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욕실은 물기도 많고 비눗물도 수시로 흐를 수 있는 곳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타일을 꼭 사용해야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섯 번째, 욕실 젠다이. 아파트 욕실은 사실 너무 작아요. 아주 컴팩트하게 만들어서 넓지 않은 욕실인데 최근에는 욕실용품도 정말 많아졌죠. 세정용품의 종류도 많고 샴푸의 종류도 가정마다 다르게 있기도 해요. 그런 다양한 욕실용품들을 당장 어디에 놓고 바로바로 써야 되는데 젠다이도 없다면 바닥에 놓거나 코너 선반이 많아야 되겠죠.
여러분 욕실장 한번 열어보세요. 뭐 하나 넣을 공간이 있나요? 꽉 차 있어요. 이런 욕실에 젠다야라도 있으면 정말 요긴하게 사용이 됩니다. 일곱 번째, 방문 도어 댐퍼. 방문이 쾅 하고 닫히면서 깜짝 놀라기도 하고 방문 손잡이가 고장이 생기기도 쉽습니다. 물론 손잡이와 벽이 부딪히는 부위에 벽지도 손상이 될 수 있고요. 저희는 모든 현장에 다 달지만 별도로 요구하셔야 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액자 몰딩입니다. 벽에 그림이나 사진을 걸어 놓는 경우 못을 박지 않고 액자 레일에 고리를 걸어서 높이를 조정하면서 집을 예쁘게 꾸밀 수도 있습니다. 비싼 것도 아니므로 필요한 벽에는 꼭 설치를 요청하세요. 사실 벽에 못 박는 거 쉽지 않아요. 일반 콘크리트로 못질하다가 남편이나 아들 손가락 다쳐요. 그거 안 박힌다고 예쁘게 고쳐놓은 집에 여기저기 구멍 뚫어놓은 집 자주 봤어요. 그 외에도 사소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체크리스트가 필요하신 분은 아래 댓글에 요청이라고 적어주세요. 개별적으로 제가 체크리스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